이런 경우에는 동업을 하지 말아라 하는 경우 있나요?
동업이 이제 서로 간의 화합으로 이제 물질적인 거나 뭐 이렇게 능력적으로 해가지고 같이 으쌰으쌰 하자고 하는 동업이에요. 근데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얘기할 부분은 이제 점사를 보면 우리가 사행성, 주식, 펀드, 동업, 도박 이런 쪽으로 안 되시는 분들이 이제 사주상이 나와요. 그러면 저는 이제 그런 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왜냐면 동업을 하면 이제 혼자 이렇게 운기를 맞아야 하는데 그 운기를 뺏기시는 분들이 있어. 그래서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, 동업을 했을 때에는 이제 잘 아시는 분, 측근, 뭐 이렇게 가족 이런 분도 있겠지만, 갑자기 뭐를 한번 해보자, 투자를 해보자, 뭐를 해보자, 이렇게 뭐를 이렇게 일적 부분이나 해보자 하는 사람들, 특히나 이제 사기꾼 안 되는 경우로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런 사람하고 하면 안 된다는. 특히나 눈이 뱀눈이야.
뱀눈.
뱀눈 있어. 내 가까운 사람도 있었어. 큰일 나, 큰일 나.
네.
그리고 말을 잘해.
음.
우리가 진짜 진짜 정이 많아가지고 막 퍼주는 거 좋아하고 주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, 물질적인 부분, 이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홀려야지? 제일 나쁜 사람이 사람 마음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이에요. 들었다 놨다. 뭐 연인 관계든 인간관계든 사업관계든. 그래서 되게 친절해. 친절하면서도 뭐 이렇게 잘 줘. 그리고 큰 거를 주고 막 베풀어. 그러고 나서 아, 이 사람이 안심됐다 싶으면은 그때서야 이제 발톱이 드러나는 거야. 앙 하고 드러나요.
음.
그러면 하나씩 이제 한꺼번에 이제 무너지게 돼. 뭐를 이제 뭐 재산을 빼돌리든 뭐 더 이제 뭐 이걸 한번 늘려보자 그러면은 뭐 더 많은 걸 해놓고 네 명의로 해. 처음엔 동업으로 시작했다가 명의로 해. 그러면 그거를 쫄딱 망하게 또 만들어. 세금 폭탄이든 뭐든 뭐 이자를 써가지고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막 제스처가 커. 아, 막 그러면서 오 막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아, 그래서 그러냐고 하면서 막 나는 너한테 온리원 뭐 충성을 바치겠습니다.
<laughs> 한마디 할 때마다.
충성 막 이러고 진짜 아니 너무 무서워. 근데 이제 이렇게 냉철하신 분도 있지만 저희네도 저 같은 부분도 이제 신의 제자를 떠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인간의 구설에 인간의 판란이 많았어요. 근데 현명하게 판단할 수 없게끔 그렇게 혹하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 사절하시고, 그리고 웬만하면 동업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.
음,
굳이 그냥 큰 사업을 이렇게 벌리고 해가지고 진짜 믿는 사람 같으면 내가 이 정도로 해가지고 책임을 질 수 있다. 그런 단계면 동업을 하시고, 뭐 조그만 거에 우리 진짜 지금 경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근데 더 뷰를 누리기 위해서 막 빚져가지고 대출 받아서 집 팔아가지고 뭐 해가지고 동업을 같이 해보자 하면은 만약에 안 됐을 경우, 사기 맞았을 경우에는 일어서기가 너무 힘들어. 그냥 물질적으로만 힘들면 되는데 지금 최근에도 마찬가지지만 힘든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내가 올해 만약에 국운을 본다면 불, 그 다음에 피, 사람 간의 부딪힘, 시끄러움이 있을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극단적인 선택 이런 게 이제 경기는 점차 점차 이제 나아가긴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일반적인 한 사람으로 인간적으로 이렇게 진짜 내가 그 천금 같은 금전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그냥 조금 시기를 보고 늦히던지 아니면은 진짜로 조그맣게 하셔가지고 혼자 하는 걸로 추천을 드려요.